링잉 블룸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어떻게 풀어나갈지.
네, 그게 참 중요하거든요.
게이트 더블 하겠네요.
이런 상황에서 예, 각자 이제 단판으로 경기를 치르는 가운데 어떤 상대를 했을 때는 그 시나리오가 괜찮았던 느낌이 좀 있습니다.
안전빵. 와, 테란은 생더블. 윤중이 형은 일단 제일 안전빵. 어, 이러면 테란이 빌드는 먹었어. 대각이라서.
그래서 이제 한번 통과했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얻을 수 있겠죠.
일단 어, 막을 수 있어요. 이거 입구 막을 생각인데 지금
김윤중 선수는 예선 삼 일치를 뚫어냈거든요. 어, 굉장히 무섭.
보면서 아, 일단 zealot을 뽑는 빌드거든요.
이거 pylon rush까지 할 수도 있긴 해.
이 가스를 좀 늦, 아, 늦춰가면서 넥서스를 빨리 올리는, 그러니까 zealot nexus 식으로 가는 건데 이게 대각선이긴 합니다만 일단 뭐
와, 대각 서치까지 오네. 가스러시 넣어야지. 윤중이 형 가스러시 넣어야지.
오.
이거 상대가 더블인 것을 의식해서 그러니까 게이트웨이를
윤중이 형은 음, 무난하게 할 거야. 일단 옵저버 찍으면서
네.
대량으로 늘리면서 진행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리버는 찍을 수도 있고.
게다가 아, 추가적으로 이 트리플까지 가져가게 된다면 테란이 지금은 마린을 뽑는 이유가 그런 부분들을 좀 의식한 아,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멀티야? 미네랄 먹으려다가 열두 시로 가네.
네.
세게 한번 나가볼 수 있거든요.
진짜 개그맨이네. 아, 그래, 이거 할 것 같더라.
그렇습니다.
노엠베 노아카 사패.
쪽에다가 팩토리 두 개를 더 지금은 건설을 했습니다.
시스 형님 어서오세요.
자신이 빠르게 타이밍을 공격적인 어떤 그 플레이로 지금 노릴 수도 있겠, 이, 아,
캠은 안 끊기는데 게임하면은 끊긴다고요?
네.
있는 빌드죠.
열두 시 먹네.
탱크 하나 나와 있고요.
이거 위험해요, 김윤중.
깊숙이 내려가지 못합니다. 열두 시 쪽에 probe.
네.
새로 고치 한번 해보세요.
게이트 늘려요. 상... 네.
무너뜨리겠다라는 생각이에요, 지금 황병영이.
꾸준히 지금 병력 모으고요.
예, 캐리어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는 건데 빌드 상성상 현재로선 프로토스가 저 테란의 병력을 막는다라는 것 자체가
네. 네.
근데 토스는 그냥 트리플 취소하고 운영
진짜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상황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하려고 할 수도 있어, 윤중이 형은.
트리플까지 짓고 stargate도 짓는데 게이트웨이도 이제 두 개 observer거든요.
네.
네.
게이트가 없어요.
너무 허약해요.
노림수가 아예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사실 트리플을 시도하는 가-, 과정에서 게이트를 많이 안 드리겠다라는 생각을 아예 갖고 왔습니다.
와, Stargate 갔어. 이거 게이트 아니었어? Stargate는 좀 에바 아니야?
자, 배를 불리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위로 자, 병력 밀어붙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에바 참치?
탱크 숫자 여기 세 개에 독이 더 와요 뒤에서. 자, 내려와서 지금 마중 나오나요? 마중 나오나요?
싸워야지, 테란은.
어, 이거 좀 조절을 해야 되는데 너무 급하게 가면, 그러니까 조금만 거의 확실한 상황에서 달려드는 게 좋거든요.
싸워야죠. 이거 왜 빼나요, 테란이? 절대 뺄 만한 상황이 아닌데.
네.
테란이.
네, 추가 탱크.
와, 컨트롤도 나쁘지 않아.
자, zealot만 지금은 잡아주고 나머지는 퉁퉁퉁 하면서 투게이트웨이에서 지금은 병력 처음부터 모은 병력이 이게
어, 어, 왜 나왔어? 아니, 위험하다. 아, 윤중이 형 끝나겠다, 이거.
네, 예, 여기서 지금 퇴로 막아요.
다거든요.
퇴로 막아요.
이거 진짜 위험한데?
네.
여기 진짜 위험해, 이거.
퇴로 막아놓고 탱크로 점사해가면서 상대 병력 부족한 부분 기본
네,
아니, 진짜 위험한데요, 게임?
병력으로 지금은 잡아먹고 있죠.
와, 에스씨브이 좋습니다 지금.
네, 그렇죠. 여기서 길막하면서 점사로
진짜 위험해,
시야
뚫어버려요.
이거 게임.
밝혀주고 시야
뚫어버려요.
아니, 왜 이렇게 째는 거야?
밝혀주고 상대의 이 이동 그 진로를 지금 막아주는
근데 자기가 더 잘한다는 마인드 아니야? 너무 째는데?
네, 타이밍 잡고 갑니다.
이거는?
퍼펙트 타이밍.
포팩 전진이에요. 트리플을 바로 시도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걸려들었다라는 생각이죠.
네, 제대로 지금 낚인 상황이거든요.
어, 근데 테란도 왜 안 올라가나요?
이거 지금 나온 병력까지 막아낼 수 있나요?
리버 나오는데, 이러면?
예, 이게 모두 저 에스씨브이, 그 초반 정찰 갔던
아, 시즈 모드
네.
에스씨브이가 이 분위기를 잘 읽어냈기 때문에 아, 또 이런 전략을 또 꺼내든 것이거든요.
야.
네.
네.
로보틱스가 먼저 올라가게 되면은 확실히 이후에는 리버를 가면서 뭔가 트리플을 시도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보다 더 빠르게 지금은 트리플을 갔거든요.
끝났다. 이거 못 막겠다, 이거는. 탱크 빨리 풀어야죠. 탱크 시즈 모드 빨리 풀어야죠. 스카웃 나오는데.
네.
그러다 보니까 병력의 공백이 있었어요.
여기서 이제 시즈 모드 해야죠.
조금씩 전진하면서 자, 압박하고 있어요.
아, 근데 뭉쳤어요. 일단 막을만한데?
리버 하나 오거든요.
네.
뭐해?
이쪽에.
실수가 많아요. 황병영 선수.
리버가 자,
실수가 상당히 많아요.
자, 리버 있는 쪽. 어.
scarab이 좀 늦게 차고 있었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진에서 부랴부랴 이게 어쨌든 대각선 거리고 먼 거리인 건 맞거든요.
실수가 진짜 많아요 이거. 테란이.
네.
예, 그 거리를 활용을 해서 자, probe를 어느 정도 세이브한 상태에서 상대 탱크를 잡아먹으면은 기회는 있죠.
아니 실수가 너무 많은데? 여기서, 여기서 왜 시즈 모드 프로, 아, probe 잡힌다. 아,
네.
네, 트리플의 넥서스는 어쨌든 지금은 지어졌고 걸리진 않았으니까.
자, 여기다가 앞마당 쪽으로 들어가서 이 뒤쪽 마당에다가 지금 견제는 어느 정도 성공을 했거든요.
열두 시 일단 모르잖아. 그래도
예, 특히 빌드 면에서 보자면은 어, 좀 테란이 좀 운적인 부분이 있었습니다만 지금 이런 강공을 펼치는 입장에선 너무 멀게 느껴질 것 같아요. 이영호
스카웃.
네.
선수 입장에서.
리버!
네.
리버!
<laughs>
아!
스카웃, 예.
예, 급하니까 스카웃까지 왕자까지 등장했습니다.
네.
그렇죠. 이 왕자님이 예, 처음부터 뽑으려고 뽑는 게 아니라 죽겠다.
네, 지금 막아내기 위해서. 네.
<laughs>
예.
네.
왕자님이라도 지금 당장 나와야 됩니다.
그렇죠. 나라를 구할 수 있을까요, 왕자가?
예.
근데 열두 시 일단 안 걸렸어 그래도.
네.
야, 이거는 존재만으로도 대공, 대공 어떤 그 유닛을 강요를 하니까 상대의 전진을 까다롭게 할 수는 있죠.
추가 병력 계속 와요. 네.
후춧가루 뿌리면서.
어? 계속 간다.
네. 네. 지금 가고 있어요.
오버한다 테란.
왕자님 너무 몸을 사리는데요, 지금.
아니 오버, 오버해요.
네. 네.
아니 병영이 형 너무 오버하는데?
자, 들어오면 여기 들어와서 싸움을 걸면은 어, 하늘의 그 왕자가 좀 다 때려.
예.
어? 셔틀 셔틀 봤다.
때문에 결국 리버가 나오기도 했고
근데 센터에서
네.
추가적인 그 후속 병력들도 늦었던 테란입니다.
저거 봤다. 봤는데 반응이 없어요?
네.
결국 아, 말씀해주신 대로 거리에, 거리에 이점이
아니 뒷마당 가는 거 봤는데?
오!
있었기 때문에 네, 공일업은 미리 돼 있었고, 자,
공일호? 예. 자, 여기서
근데 병영이 형 경기력이 좀 많이 아쉬운데?
리버가 또 테란 병력 다 나가 있거든요.
반응도 너무 늦고.
우와!
이거 봤거든요 아까 아홉 시 방향에서.
자, 지금 스카우트 뒤에서 지휘관으로서의 역할을 정말 잘 수행하고 있어요.
네, 스카웃은 본인의 이름대로 그냥 정찰기 역할을 잘해주는
어 진짜 지겠다.
네.
거죠. 네, 네, 일 위로 이 공중 동선으로 가면 안전하다라고.
뒤에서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아 근데 깨졌는데?
네. 그렇죠.
아, armory!
여기 하나 깨고요. 들어가서.
아 너무 유리한 건데 이게 너무 안일하게 게임하네
아, 이러면은 예, 뒷그림도 안 좋아질 수밖에 없죠.
네.
업그레이드에 기대고 수비, 수비적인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와, 큰
병영이 형 입장에서는. 경기력이 너무 안 좋은데 이거는. 근데
와. 김윤중.
위기가, 큰 위기가 큰 기회가 됐습니다. 이제 뭔가 상대가 더
막힌 건
아니 지금 인구수 자체는 할만해.
부유해지고 게이트를 더 많이 갖기 전에 빠르게 지금은 공격을 시도해서 병력 조합이 모이기 전에 승부를 좀 내보고자 하는데,
지금 딱 한타 이때 이때 지금 지금이야. 지금 지금 가야 돼 지금.
네, two reaver.
네, two reaver로 시간 끌면서 캐리어를 더 많이 모을 수 있는 타이밍을 지금은 원하고 있죠, 프로토스가.
네.
좀 넓은 데로 쭉쭉 가야 되는데 이게 아이고 또 또 또 또 아이고 이 이게 아유 아유
자, 리버 두 개로 지금 시간 끌고 있거든요. 캐리어는 생산되고 있고요.
와, 좁은 길목 이용해주면서 버티기
네.
테란 아니 윤중이 형
활용한 버티기인 건데 일단 이 지역은 내준 상태가 중요하겠고 언덕 위에서 캐리어를 기다리되 어떻게든 셔틀을 이용해주면서 열두 시 쪽 그 견제 방어까지도
일단 발질 됐고 여기 근데
네.
확장 저 길 막은 다음에 지금 열두 시 쪽.
쪼이면 좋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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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여야 돼. 여기
자, 음.
자, 캐리어 지금 네 개 나왔거든요.
사 캐리어가 됐어요.
여기 쪼여야 돼. 테란은 여기
그리고 zealot도 발업이 됐기 때문에
네.
예.
골리앗 예, 하고 골리앗에게 예, interceptor 날려가면서 싸워도 되죠.
여기 쪼여야 돼요. 여기 어어 이거 근데 싸울만해 테란도.
어, 너무 지금 예, 좀 점사당했었고요. 뭐 터지지만 않으면 되는
네.
아
거고. 자, 일단
자, 네 개 들어갑니다.
토스가 근데 zealot이 vulture가 없다.
급하게 캐리어를 쓰지 않았어요. 투기는 미리 준비가 되어 있었거든요.
테란이 vulture가.
네.
이제 사 캐리어가 모일 때까지 기다렸던 겁니다.
캐리어는 살아남았는데.
참으면서.
네.
와 이 게임은 이 게임 근데 이렇게 되네 이게.
지상 병력까지 이용해서 여기 탱크 라인 좀 뚫어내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넥서스만 지금은 두드리고 있었죠.
병영이 형 실수가 너무 많, 너무 많았다 게임
네, 여기서
예.
내에서.
깨지나요?
오.
자, 예, 열두 시 쪽 다리 쪽에서 사실 수비를 하게 되면은 interceptor 날릴 수 있는 공간이 더 안전하기 때문에 예, 저 공간에서 지금은 싸우겠다라는 판단 아주 좋았고
토스가 이겼다. 공이업 돼 있는 것 같은데? 캐리어? 진짜 센데? 이거 공이업 돼 있나 보다 느낌이.
네. 자, 들어오는 병력을 지금 걷어내고 있는 김윤중 선수입니다. 잡아 먹었어요.
지휘관이죠.
네.
어?
여기서 지금 바라보면서 자, 먼저 가.
어? 근데 뭐예요 윤중이 형도? 캐리어가, 캐리어는 죽어주면 안 돼요 지금.
빠지는 거 지금 확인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이제 캐리어 숫자는 많은데 지상군이 어느 정도 보호는 해줘야 됩니다.
어?
상대도 평지에서 골...
을 보는 것 같고요.
네.
저는 울트라 기어는 아니고요.
아, 공격 자체가 좀 느려진다라는 부분이 상당히 아쉬운
옛날에 산 거예요.
네.
황병영 선수겠습니다.
그렇죠.
육십사, 육십사 헤르츠.
지금은 이제 공격할 때가 아니다. 바로 빠지죠.
여기서 어, 방법 없어요.
여기서 지금 확장기 여섯 시 공략하고 있거든요.
네.
그냥 탱크 점사만 해주면 너무 편해. 토스 봐봐. 너무
아,
그러면서 templar까지.
편해 게임이. 그냥 이거
있어요.
아 이게 골목길이라
없어 이거는. 이거는 클락 레이스 막 한 부대 정도 막 갑자기 나오지
네.
골리앗들이 또 탱크
않는 이상
아, 못 와요. 못
때문에
힘들죠.
와요.
아, 방황하고 있어요.
그냥 테란은 계속 손해봐요.
골리앗들이 예, 건너오질 못했고 결국 zealot 갖다 붙이면서 스톰 쓰고 그다음에 command만 깨고 도망가면은 이게 캐리어가 복귀했을 때 칠 캐리어가 되거든요.
육십 헤르츠 쓰는 건 취향 차이가 아니라 똥꼬집 아니냐고?
네. 여기서 지금 내려오는 병력 좀 끊어내면서 확장 여섯 시를 박살냅니다.
무슨 고집? 난 그걸로 맨날 우승했는데.
아, 꽤 다소 아쉬울.
밖에 준비를 하고 있는 김윤중 선수거든요.
지상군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냥 골리앗 머리 위쪽에
그냥 못하는 애들이 꼭 장비
네.
스톰 쓰면서 싸워보겠다라는 생각이죠.
탓하는 거지 장비 탓 별로 안 해요 다른 사람들은.
그렇죠. 주력병력 수비 병력을 지금 무너뜨리고 있어요.
아하.
네, 골리앗 라인까지도 이 조합까지도 깨지고 있습니다.
네. 업그레이드가 원활하게 되지 않았던 상황도 분명히 있었고 공격이 두 차례 실패를 했기 때문에 체제.
네. 취재 김윤중.
아 그냥 이렇게 또 여유롭게 뭔가 좀 생각보다 여유로웠어.
자, 위기를 극복하고 난 이후에 이 병력 갖추고 승리 따냈습니다.
근데 중간 이후에는.